숲섬 안전하잖아요. 안전하고 저 섬하고 육지하고 사이가 이렇게 꼭 수영장 같이 돼 있잖아요. 그래서 포인트도 많고 안전하게 할 수도 있고 수심도 한 20에서 한 30m 딱 적당하고 물속에 연산호도 많고 해외 다이빙도 장점이 많이 있죠. 좋죠. 물이 따뜻하고 시야도 좋고 열대지방 고기도 많고 그 장점이 있지만은 또 이 서귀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그네들이 또 안 가지고 있죠. 지금 이미 겨울의 초입인데 보시다시피 지금 날씨가 따뜻하잖아요. 이런 날씨면 굳이 뭐 더운 나라 갈 필요 없죠. 다이빙하기 좋고 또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 한라산 정상이 보이잖아요. 백록담이. 이 scuba하고 나와서 배를 타고 돌아오면서 저 백록담을 보는 그런 기분은 다른 나라에서 느낄 수가 없겠죠.
물론 다이빙 때문에 내려온 건 아닌데 다이빙으로 해서 제주를 알게 됐고 막연하게 아 나중에 제주도 가서 살았으면 좋겠다 하다가 그게 이제 실제 말이 씨가 돼가지고 <laughs> 그렇게 된 거야.
섭섬은 일단 환경적으로는 섬이 있으니까 그 파도나 이런 거를 잘 막아주는 편이고요. 그리고 다이빙 포인트도 다양하고 그래서 이제 다른 포인트들도 멋진 곳이 많지만 여기에 오면 한 2, 3일 정도 다양한 포인트를 볼 수가 있고 또 그 바다 날씨가 틀리잖아요. 육지 날씨가 다르듯이 이제 날씨에 따라서 또 다른 매력이 있어가지고 여기 좋은 것 같아요.
동남아 다이빙 가면 모든 게 다 거의 경산호고 연산호라고 조금 있는데 그런 거는 이만큼 화려하지, 색깔 자체가 화려하질 않아요. 예. 근데 여기 제주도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색감이죠. 특히 우리 섭섬 앞바다 최고예요. <laughs>
그 어초에 이제 연산호들이 붙어 있어가지고 고기들도 많고, 그다음 아름다운 형형색색의 그 연산호부터 정말 도망가지 않는 물고기들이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모르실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 이 아름다운 우리나라 이제 다이빙의 성지라고 하는 서귀포, 특히 이 숲섬의 아름다운 수중 자연 경관을 구경하러 스쿠버 다이빙 하러 오시면 정말 후회 없는 이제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.